2024년 세계 렘넌트 대회 메시지의 주제는 영원한 기업, 영원한 작품, 영원한 유산입니다. 1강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기업입니다. 하나님의 기업은 나를 살리는 힘을 가지는 것입니다. 나를 살리는 힘은 이스라엘을 살리고 또 237 나라를 살리고 5천 종족을 살릴 힘입니다. 이러한 나를 살리는 힘을 가지려면 복음을 누리는 기도를 해야 됩니다. 복음은 어두움을 없애는 빛이고 재앙을 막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이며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길인데, 이 복음을 누리는 기도할 때 성삼위 하나님께서 시공간 초월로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이 복음을 누리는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모든 생각과 또 모든 호흡을 기도로 바꿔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나를 살리는 힘을 가지면 문제, 갈등, 위기가 응답의 길이 되고 재앙을 막게 됩니다. 2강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하나님의 작품은 세상을 바꾸는 힘을 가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보좌의 25로서 성경에 나오는 렘넌트 7명, 히브리서 11장 사람들, 초대교회가 바로 그 증인입니다. 세상을 바꾸는 힘을 가지려면 제한된 집중, 선택된 집중, oneness 집중을 해야 됩니다. 제한된 집중은 요한복음 19장 30절에 갈보리산 언약에 집중하는 것이고, 선택된 집중은 사도행전 1장 3절에 감람산 미션에 집중하는 것이며, oneness 집중은 사도행전 1장 8절에 마가다락방 능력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세상을 살리는 힘을 가지면 25시 플랫폼, 25시 파수망대, 25시 안테나가 됩니다. 25시 플랫폼은 7망대가 내 안에 임하는 것이고, 25시 파수망대는 7 여정이 나의 여정이 되는 것이며, 25시 안테나는 7 이정표가 내 안에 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노바디와 nothing이 에브리바디와 everything이 되는 것입니다.
3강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유산입니다. 하나님의 유산은 시대를 바꾸는 힘을 가지는 것입니다. 이는 보좌의 배경으로 시공간을 초월하여 땅끝을 살리는 것입니다. 이러한 시대를 바꾸는 힘을 가지려면 기도의 비밀을 누려야 하는데, 이는 기도의 행복 24, 또 기도 능력 25, 기도 완성 영원을 실행하여 작품을 남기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시대를 바꾸는 힘을 가지면 땅끝을 살리게 됩니다. 땅끝이란 이스라엘을 회복하고 237 나라 전도문이 열리고 5천 종족 시대가 오는 것입니다. 주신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기업과 하나님의 작품, 하나님의 또 유산을 누리도록 나를 살리는 힘, 그리고 세상을 바꾸는 힘, 시대를 바꾸는 힘을 갖는 전도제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